안녕하세요. 까칠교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기 옷이 안 바뀌고 있는데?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건 맞습니다. 지금 이제 독서법 시리즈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들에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팁은요. 잠깐 잠깐씩 눈을 감는 겁니다. 이게 뭔 소리야? 책 읽다 말고 눈을 감으라니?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 진짜 꿀팁이고요. 정말 좋은 건데요. 요거를 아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만의 팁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최근에 나온 책이에요. 이민열 교수님이 쓰신 인생을 바꾸는 탐구 습관이라는 책을 봤는데 이민열 교수님께서 저랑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눈을 좀 감아라. 중간중간 눈을 감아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뭔가 동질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마치 제가 그 레벨인 거죠. 죄송합니다. 정말 여러분 이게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요거 진짜 꿀팁이에요. 아무한테도 말씀해주지 마세요. 알겠죠? 진짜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속닥속닥 알려드리고 싶은 진짜 꿀팁입니다. 우리가 책을 읽다가 지루하거나 피곤함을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이유 중에 또 많은 이유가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눈을 통해서 평소에 너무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끊임없이 눈을 통해서 정보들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이렇게 눈이 받아들인 시각 정보를 뇌는 계속해서 그것들을 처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눈도 피곤하고 또 눈이 받아들인 시각 정보를 처리하느라 또 뇌도 피곤한 거예요. 사실 요즘 현대인들이 사는 거 보면요, 엄청 눈이 혹사당하고 있습니다. 농촌이나 시골에 가면 해가 지고 나면 주로 깜깜합니다. 불도 없고 사람도 안 다니고 아무튼 그래요. 근데 도시는 어떠냐면은 해가 져도 환합니다. 막 네온사인 막 번쩍번쩍 하고요. 막 간판에 불 들어와 있고 사실 밤이 그렇게 깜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눈이 계속해서 뭔가 화려한 거에 노출이 돼요. 이 눈이 잘 쉬지를 못합니다. 게다가 우리가 영상 정보를 요즘은 많이 접하고요. 근데 이 영상 미디어라고 하는 건요, 굉장히 빠르게 변하는 시각 정보예요. 1초에 사진을 한 30장씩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 화려한 시각 정보에 중독이 되기 때문에 화려하지 않은 시각 정보를 만나면 약간 지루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책같이 그림도 하나도 없이 막 글씨만 몇백 페이지가 되는 이런 매체들을 저희가 보게 되면 약간 지루하다 느낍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해법이 뭐냐? 눈을 잠깐 잠깐 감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책을 읽다가 좀 피곤해, 졸려, 이런 마음이 드시면요, 잠깐 눈을 감으시는 거예요. 길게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속으로 하나에서 한 5가지 세거나 혹은 10가지 정도 세시고 그러고 나서 책을 보시잖아요. 그러면 다시 집중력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책을 보다 지루하면 스마트폰을 꺼내는데 이게 어떠냐면은 내가 약간 지루한 시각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이다가 지루해요. 그러면 화려한 시각 정보를 꺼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화려한 시각 정보를 보면은 다시 또 책으로 돌아오기가 어렵습니다. 더 어려워져요. 더 어려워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책을 읽다가 약간 피곤하거나 지루하거나 그러잖아요. 그러면 대체로 눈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여러분 책을 던져버리지 말고 그때 잠깐 눈을 감으세요. 이게 뇌가 잠깐 또 쉽니다. 여러분 이거는 공부할 때도 쓰세요. 공부하고 그럴 때 있죠. 그럴 때도 잠깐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다가 암기를 잘하고 싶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계속 눈을 뜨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는 것도 좋지만 눈을 감고 머릿속에서 시각화하는 거예요. 눈을 감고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보고 글씨를 이렇게 떠올려 보는 거예요. 이게 공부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꿀팁 중에 꿀팁인데 이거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그래서 이걸 자주 쓰세요. 책을 읽을 때도 쓰고요. 그리고 인터넷을 하고 컴퓨터를 하다가도 잠깐이라도 모래시계가 돈다. 그리고 잠깐 엘리베이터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 그럴 때 우리가 자꾸 뭐 핸드폰을 꺼내고 스마트폰을 꺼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눈을 더 지치게 하지 말고 잠깐 그때그때 눈을 잠깐 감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쉬는 게 돼요. 여러분 우리 눈이 너무 많이 지쳐 있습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팁은요. 여러 책을 같이 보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책을 볼 때 한 권을 잡고 이 책이 다 끝난 다음에 다른 책을 잡고 이런 식으로 보지 않습니다. 대체로 책을 읽을 때 한 5권 내지 6권 정도를 쌓아놓고 봐요. 그래서 요 책 보다가 좀 약간 지루해요. 그러면 그 책 덮어놓고 다른 책을 또 잡습니다. 이런 식이에요. 보통 챕터를 하나, 두 개씩 이렇게 해가지고 봅니다. 그러면 5개, 6개 이렇게 쌓아놓고 보면은 주말이 되면은 이걸 하나하나씩 탈고를 합니다. 예, 탈고란 표현이 좀 그런데 한 챕터씩 보던 것들이 일주일에 쌓이면 주말에는 책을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떼게 돼요. 그러니까 뭐 하루에 한 권 이상 꼴로 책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게 되는 게 좋은 게 어떤 면이 좋으냐면은 책을 이렇게 보다가 보면은 확실히 좀 그 내용이 좀 지루하고 안 읽힐 때가 있어요. 오랜만에 독서를 하려고 그러는데 책을 읽는데 책이 잘 안 맞아. 잘 안 읽혀. 이렇게 되면 그 책을 계속 붙잡고 씨름을 하는 거예요. 책을 읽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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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어떻게든 읽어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막 또 집어 던집니다. 아씨 몰라, 책 안 봐 이러고 집어 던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 별로 좋지 않아요. 제가 정말 추천을 드리는 거는 책을 여러 개를 쌓아놓고 보세요. 그러니까 한 권 보다가 조금 지루하잖아요. 그럼 다른 책 보세요. 또 그 책 보다가 지루하면 또 다른 책 보고. 요거는 멀티태스킹은 아니에요. 한 챕터라고 해도 여러분들 책을 보시려면 꽤 집중해서 어느 정도 시간은 보셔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멀티태스킹의 부작용으로부터도 좀 자유로울 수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기계적으로 내가 이 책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고 책이 잘 읽히는데, 아 재밌는데, 그래 챕터 끝났네, 더 읽고 싶은데, 다른 책 읽어야지, 이렇게는 안 하셔도 돼요. 잘 읽히면 그냥 계속 보시면 됩니다. 책이 한 권 끝까지 다 읽히면 끝까지 다 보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책을요, 꼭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이제 소설같이 스토리가 있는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볼 수 있죠. 예, 그러나 뭐 인문학 책이나 역사책이나 뭐 일반 교양 서적 같은 경우는요, 그 책을 꼭 다 안 봐도 괜찮습니다. 뭐 여러분 과제할 거 아니면 굳이 그 책을 그렇게 다 안 봐도 돼요. 그리고 솔직히 과제도요, 책 다 안 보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박사과정 가면은 책을 다 안 읽고 북리뷰 쓰는 거 이런 거 배워요. 근데 책을 읽고 쓰는 것보다 더 잘 쓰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책을 굳이 다 안 읽어도 됩니다. 잘 안 읽히고 재미도 없는데 꾸역꾸역 읽고 그러면서 책을 읽는 즐거움과 독서를 향한 에너지를 뺏기고 이제 그러지 마세요. 그냥 안 읽히면요, 그만 읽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떤 책을 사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예, 부분 부분 책을 보고 내가 필요한 부분만 보셔도 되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서라도 책을 읽는 거를 자꾸 자꾸 늘려가야 됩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 드리니까 그러면 그거는 500권에 넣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 애기도 아니고 여러분이 알아서 계산하면 됩니다. 이 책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다 빼서 봤다 라고 생각된다면 여러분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아니야, 나는 정말 500권 다 채워볼래 라고 생각하신다면 또 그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저는 380권 어떻게 읽었냐고요? 예, 380권 저는 다 완독한 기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치 어쩌라는 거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고, 이건 우리가 시험 잘 보기 위해서 성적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인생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 인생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책을 봤다 그러면 뭐 여러분 자유롭게 하셔도 되고요. 또 안 넣으셔도 되고, 아무튼 우리가 그 책을 다 안 읽었다 할지라도 그 책을 통해 배운 게 있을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또 성장하면 되는 거니까 책을 다 읽는 거에다가 너무, 너무 많은 의미를 안 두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팁은요. 우리가 방해물을 좀 치워야 돼요. 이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멀티태스킹이 안 되니까. 자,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공부할 때도 전화기 비행기 모드 하거나 꺼놓고 컴퓨터도 꺼놓고 그렇게 약간 방해물을 좀 치워놓고 책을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 카페에 우리 멋부리려고 카페에 책을 읽으러 가잖아요. 그러면 스마트폰이나 전화기, 아니 똑같은 거네요. 스마트폰이나 뭐 컴퓨터 이런 거 가져가지 마세요. 안 가져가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한 3시간 정도 스마트폰 없이 살아도요, 아무것도 불편하지 않아요. 우리 주변 사람들만 불편하지 사실 우리는 불편한 거 별로 없어요. 그 3시간 동안 뭐 우리가 지구를 구할 만한 일을 하고 또 못하고 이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집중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SNS 하시고 뭐 소셜미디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책을 읽기 전에는 뭐 포스팅 하지 마세요. 왜냐면 궁금해. 사람들이 좋아요를 얼마나 눌렀을까? 뭐 댓글을 달았을까? 그런 거 신경 안 쓰도록 책 읽기 전에는 그런 거 포스팅 이런 것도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책 읽는 뇌를 만드셔야 되잖아요. 책 읽는 뇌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이나 다른 미디어를 확 줄여야 됩니다. 우리가 목표가 뭐예요? 책을 왜 많이 읽어요? 그렇죠. 우리 뇌를 바꾸기 위해서 책을 많이 보는 거예요. 책을 많이 봐서 우리 뇌를 책 읽는 뇌로 바꾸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책 읽는 뇌로 바꾼다고 이렇게 하면서 하루에 막 1시간 정도 책을 열심히 봐요. 근데 1시간 책을 봐놓고 책 다 봤어. 책 다 봤으니까 한 3시간 유튜브에, 인터넷에. 자, 이러면은 뇌가 어떻게 되겠어요? 책 읽는 뇌가 되겠어요? 유튜브 하는 뇌가 되겠어요? 그렇죠. 이런 경우는 책 읽는 뇌가 되는 게 아니라 유튜브 하는 뇌가 됩니다. 책 읽는 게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책 읽는 뇌로 우리 뇌를 바꾸고 싶은 거니까 우리 뇌가 바뀔 수 있도록 다른 미디어는 좀 줄여야 됩니다.
확 줄이셔야 돼요. 그리고 책에 좀 집중해서 한 1년, 2년 집중해서 거기에 좀 투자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제이콥 닐슨이라고 하는 분이 그러니까 인터넷을 하는 사람들을 한번 조사한 적이 있어요. 뭘 조사를 했냐면은 사람들이 인터넷을 할 때 사람들의 이 시선을 추적하는 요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에다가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인터넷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웹페이지의 화면을 보는가라고 봤더니 F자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책을 읽는 거는 어떻게 책을 읽냐면은 이렇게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책을 읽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읽어 나가게 되는데 인터넷을 많이 하는 사람들, 인터넷 사용자들이 어떻게 글을 읽는지 봤더니 웹페이지를 이렇게 볼 때 F자로 봐요. 첫 번째나 두 번째 줄 정도 한번 이렇게 훅 보고, 그리고 한 중간 정도 휙 보고, 그리고 쑥 내려버리는 거예요. 스크롤 다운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웹페이지를 보더라는 거예요. 실제로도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터넷을 많이 하다 보면은 우리가 글을 막 대강대강 봐요. 그리고 쭉 내려버리고 이렇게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보를 특히 이제 글을 읽는 거에 익숙해지게 되면 책은 어때요? 책은 그렇게 봐서는 안 돼요. F자로 못 봅니다. 한 줄 한 줄 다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눈에 잘 안 들어오고 힘들어요. 자꾸 웹페이지 보고 인터넷 보고 영상 보고 그러면 영상 보는 뇌, F자로 페이지를 읽게 되는 그런 뇌로 우리가 바뀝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책을 읽는 뇌로 바꾸기 위해서는 다른 매체를 좀 철저하게 좀 통제하고 줄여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팁은요. 정말 여섯 번째 팁도 정말 좋은 팁인데요. 독서 모임에 여러분들 참여하는 겁니다. 그런 표현이 있어요. 우리가 어느 목적지에 가장 빨리 가는 법이 뭐냐? 이런 얘기를 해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좋은 사람이랑 같이 가는 겁니다. 연애하고 데이트하고 그럴 때 보면은 서울에서 부산을 가도요, 짧아요. 데이트하는 연인이랑 어딜 가요. 그러면 사실 평소에는 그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힘든 거리예요. 근데 우리가 데이트할 때는요, 그 거리를 걸어서도 갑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가면 엄청 빨리 가요. 그리고 그 거리를 벌써 다 왔어? 뭐 이렇게 생각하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먼 길을 우리가 빨리 가기 위해서는요, 좋은 사람이랑 같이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4년에 500권 읽는 게 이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려운 길이에요. 그리고 먼 길이에요. 그러니까 무려 한 4년짜리 프로젝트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드리고 있는 건데 이게 먼 길이고 힘든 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좀 같이 가야 돼요. 특히 여러분들 주변에 마음 맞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런 사람 있다면요, 같이 가세요. 같이 가야 우리가 또 갈 수 있습니다. 같이 독서 모임을 만드세요. 마이너스 500 프로젝트, 500권 프로젝트에 동지를 모집하세요. 여러분들이 동지를 만들어서 같이 이 프로젝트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사시는 주변 혹은 여러분들 학교나 여러분 직장 주변에 독서 모임이 있다. 그럼 참여해 보세요. 예, 너무 좋아요. 가서 사람들이랑 교제하고 책 읽은 거 이야기하고, 그래서 내가 느낀 것과 다른 사람들이 느낀 거 이거 같이 나누면서 이야기하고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하다 보면요, 책 읽는 게 더 더 즐거워집니다. 그런 곳에서 만나서 또 결혼하기도 해요.
결혼을 할 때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서 만나서 결혼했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우리 클럽에서 만났어 이러는 것보다 우리 독서 모임에서 만났어. 얼마나 뭔가 있어 보여요. 그죠? 그러니까 독서 모임 참여하는 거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또 그런 마음 들 수 있어요. 나는 책도 별로 많이 안 읽는데 독서 모임 가면 무슨 얘기를 하나, 뭐 이런 마음 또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죠. 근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솔직히 연예인 별로 많이 안 만나봤잖아요. 그죠? 직접 만난 연예인 별로 없잖아요. 근데 맨날 연예인 얘기하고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연예인 그렇게 카페에서 몇 시간씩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안 읽은 책이라도 상관없어요. 난 그 책 표지가 이쁘더라. 난 그 책 얘기만 들었는데 한번 읽어보고 싶더라. 난 그 책 언젠간 도전해 볼 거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도 들어주고, 또 들어준 거에 대해서 그런 거냐 질문도 하고, 또 거기서 또 배우기도 하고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안 읽어본 책이라고 해도 충분히 이야기하고 떠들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요. 제가 이거는 늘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추천을 하는 건데요. 저는 독서 어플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책 읽는 거를요, 기록을 해요. 그리고 요즘은 좋은 게 어떤 거냐면은 책 뒤에 이렇게 바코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전화기의 이 카메라 기능을 이용을 해서 요거를 이제 스캔하면 책의 정보가 자동으로 어플로 들어와요. 제가 쓰는 어플은 산책이라고 하는 어플이에요. 어플 광고하는 거로 생각하실까봐 길게 말씀은 안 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어플을 쓰게 되니까 좋은 게 어떤 거냐면은 내가 어떤 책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또 언제 읽었는지, 그리고 제가 읽은 책에 별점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내가 읽은 책들을 관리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내가 한 해 몇 권 읽었는지, 몇 년 몇 월에 무슨 책을 어떻게 읽었는지 이 독서 기록이 쭉 정리가 되니까 이게 나름도 재밌어요. 책을 쌓아가고 입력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독서법에 대한 팁을 말씀드렸습니다. 시리즈로 꽤 길었어요. 그죠? 정말 여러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왜 책을 읽기가 어려운지, 그 해법이 뭔지, 그리고 그 해법으로 제가 다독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다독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총 7가지 팁을 드렸어요. 여러분 정말 강력 강력 추천하고, 제가 정말 저 스스로에게 임상실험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팁이에요. 믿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아무튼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직접 읽는 겁니다. 맨날 이런 팁을 보고 팁들을 모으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건 뭐예요? 실제로 책을 읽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 까칠 교수의 독서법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 새로운 아이디어와 도전을 받으셨다면 그냥 그래, 좋은 얘기야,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으로만 그치지 마시고요. 꼭 실천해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너무나도 좋은 책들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인생을 넓게 해주고 크게 해줄 너무나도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은 넓고 읽을 책은 많아요. 함께 우리가 열심히 책 읽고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동안 길었던 독서법 시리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영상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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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오니까 여러분들 꼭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반가웠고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